야, 이준이 못
시작했어. 자, 천천히. 천천히 들어. 그렇지. 천천히 들어. 나가, 나가, 나가.
어,
자, 이거를 던져. 모든, 모든 들어있는 우선이야, 우선이가.
야, 니가 관리해주면 안 돼.
자, 자, 높게 골.
아니에요?
아, 좋아. 어이구. 파울해, 파울해, 해.
어우, 좋다.
아, 좋아.
오!
어!
어우,
자, 던져.
주원아, 티 내지 마, 티 내지 마.
좋았다.
자, 하늘이 던져, 하늘이. 하늘이가 던져, 하늘이가. 야, 하늘 던져. 빨리 그 던져서 골 넣어버려, 그냥. 골 안에 던져버려, 그냥.
한울아! 한울아! 한울아!
쏴, 쏴, 쏴!
아이!
쏴, 빨리 쏴! 그렇지.
응.
아우, 잘했어.
자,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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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머리 던져줘. 빨리 빨리 던져.
머리 위로, 머리 위로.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오, 넘어갔다. 어, 나이스 수비. 어, 나이스 수비.
천천히 해야지.
Good. 잘했어.
아.
나가, 나가, 나가.
지켜.
이제 나가야지, 앞으로.
어, 민규 good. 아, 나이스.
나가.
수비, 얘들아, 수비.
머리 차줘, 지금. 어?
나가서 해야지. 거기 있으면 안 돼.
잡어, 잡어.
우리 나가서 해야지.
됐다.
아우. 빨리 차, 우리가 빨리 차.
차!
세게.
이게, 이게. 나이스. 우와.
자, 야, 왜 던져? 자.
어우.
아, 역시 준이.
던져, 던져, 던져. 던져, 던져줘.
그러니까.
유도해야 되겠는데?
나와야지, 거기서 안 들어가. 움직여, 그렇지.
어? 아, 발 떨어지.
준비하고, 준비하고. 그렇지. 안 되면 뒤로 줘. 수비 됐다. 어, good. 그렇지. 어, 나이스.
뛰어, 뛰어.
가자.
나와!
오!
나와! 어.
아! Nice.
Nice, nice.
세게 차, 그냥 세게 차버려.
나이스 킥.
어, 그래.
오!
오!
나이스.
<clears throat> 완전 속았다.
그렇지, 좋아.
어이? 우라, 일어나, 일어나.
아,
아, 좋아, 좋아.
야!
와! 노골이에요? 골이에요?
골, 골, 골.
골, 골, 골.
골.
완전 이강이었어, 이강이.
예. 됐어. 나가지 마, 천천히. 됐어, 나가.
그렇지.
빨리 마무리해, 마무리. 개인기에서 마무리해.
오.
마무리해, 마무리.
우리 와.
자, 던져, 던져. 예, 던져. 야, 거기서 막 못 던져, 승주야. 예, 세게 쳐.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그래서 앞으로 나와. 그렇지.
아이고. 아.
<laughs>
페널티킥 아니에요, 저거 신발 벗겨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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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예, 예.
너무 티 좀 타.
네가 차.
할 수 있어?
골키퍼 아닌데.
아. 오야. 여기 키핑 좋다.
어? 어, 어.
나이스.
좋았어. 자, 나가. 뭐예요? 자, 세.
어? 어.
자.
아.
세.
잘했어.
자.
아우.
자, 소리. 자. 앞으로 나와줘야지. 거기 있으면 못 받지. 나가, 나가. 자, 자, 파울.
<laughs>
애를 이렇게 세게 밀어. 야, 여기.
어, 이 위치에서?
누가 찰 거야? 누가 둘 혼자 둘이 막어.
민규가 잘해, 민규. 민규가 잘해.
그래서 누가 찰 거야? 민규 찰 거야? 그래. 민규 차. 차.
와. 와.
야, 민규!
멋있었다.
나 이거 너무 막았어.
야!
이거 공 가방 차가 같아, 이게.
잘 쳤네. 야!
어디서 날라서 막았어야지.
자.
안 보냈어.
<laughs>
야, 빨리 던져. 뭐 이렇게 클 줄 몰랐다.
그니까요. 아.
아이고.
잘해. 잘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 그, 그거 하지 마. 또 하면서 해. 아, 좋아.
예. 아, good 수비.
달려.
사람 맡아, 사람, 사람, 뒤에 사람. 움직이는 사람.
모여있지 말고.
그치, 잘했어.
소리.
이제 형광색 한 명씩 맡아야 돼. 민우, 그치.
나가, 모여, 뭉쳐있지 말고.
아, 주원이 왔다, 주원이. 어, 주원이 여기 있어.
한 명 나가야지, 소리가.
민우, 민우, 민우. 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퍼져, 퍼져. 풍경이랑 퍼져. 우리. 뭉쳐있지 말고.
아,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세, 세, 세.
잡아.
이렇게.
찍어, 찍어.
사람 맡으면 돼, 한 명씩. 사람 한 명씩 맡으면 돼.
하늘 좀 뒤로 가. 저기 민우 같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더 붙어야 돼, 더 붙어야 돼, 민우. Good.
나가, 이제 천천히 나가, 천천히, 천천히 나가, 나가.
치고 올라가. 어, 민우 움직임 좋았다.
네.
사이드!
가운데.
사이드! 아.
살았어, 살았어.
아!
나이스.
와.
민우야, 움직임 좋았다, 지금. 되게 좋았어.
이거 안 들어갈
민규야, 민규야. 와.
이게 머리 뭘
와.
안 들어갈 거야 이거.
민규 잘 찼어.
하나 가자, 하나. 하나 하나 하면 돼. 얘기하면서 해, 패스 이렇게 주면서.
일점 그래, 빨리 해.
진짜 잘해.
패스하면 천천히 해, 패스하면서. 아, 그래, 뭐 있어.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집중해.
뒤로 돌리면서 해, 자꾸 해.
너무, 너무 몰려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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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던져, 여기 던져. 근데 몰려있으니까 지금 맞는 거 아니야.
아, 나이스! 아, 성우 나이스.
오.
오.
정아 찾아가. 뿌립니다.
아, 성우 멋있었다.
뿌립니다.
막어, 막어, 막어.
아, 돌아갈 것 같은데?
한쪽 방향 막어, 그렇지. 거기만 막어.
키퍼가, 키퍼가.
자, 한쪽 방향 막어, 한쪽.
성우 형. 야! 아!
정말 나이스.
야, 오른쪽 그 골키퍼 붙을 때가 제일 같은데.
야!
뭐야?
혜성아, 어떻게 하냐? <laughs>
슛하고 다 못 막네.
아, 조용히 해. 못 막아, 못 막는 거야, 못 막는 거야.
아.
자, 시작해. 공 빼, 이주 공 빼. 자, 하늘 공 쳐. 하늘아, 한결. 빨리 쳐줘.
패스.
빨리 쳐줘. 뒤로 빼줘, 뒤로 빼줘. 나가지 말고 뒤로 빼줘, 뒤로 빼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가.
가운데 다시.
자, 좋아.
공 봐야지, 공.
안 돼, 뭐해, 지금.
그래, 잘했어, 우라, 이거는.
그렇지. 맞다. 아, 나이스. 와! 와!
어.
잘했어.
코너킥.
코너킥.
한결아, 한결아.
민규 데리고 나와. 안에 들어가지 말고 너는
자, 차.
어, 한번 잡아 잡아.
잘라 먹어. 빨리 타, 빨리 한결.
뒤에 뒤에 사람.
어, 아, 좋았는데.
오.
아, 좋아.
나이스. 어우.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어, 나이스.
자, 아웃. 자, 좋아.
괜찮아, 심판이 안 불었잖아. 어, 계속 해야 돼. 그렇지. 나이스. 오. 어, 다리 안 불어.
그렇지.
야, 야, 와.
아우.
잘했어. 아, 지금 약간 조규성 같았는데?
미쳤지 마, 미쳤지 마.
야, 다 비었어, 여기.
야, 너 둘이 넘어간다, 둘이.
다 비었어.
어, 그렇지.
맞다.
<coughs>
다시, 다시. 다시. 그렇지. 아,
들어가, 들어가.
어!
들어가,
나이스. 와. 나이스. 야, 한결이.
골 더 넣잖아.
세 골로 해, 세 골.
해.
하나씩 넣으면 돼, 하나씩.
이제, 이제 같이 시작해, 같이.
어. 어. 한 사람씩 맡아야지.
그렇지.
나이스.
안 됐어.
아.
자.
못 봤어, 못 봤어.
골키, 골키.
나와줘야지, 나와줘야지. 이겨.
야, 신경
백이면 안 되겠어.
그렇지, 나이스.
야. 자, 그냥.
야, 그러다가 뺏겨.
자.
들어.
리턴. 그렇지. 와우.
자.
깜짝 놀랐어.
잘했어, 잘했어.
좋았다. 이 대 일 좋았어. 이 대 일.
자, 해. 이거 세게 차, 그냥.
여기, 여기, 여기.
세게 차.
여기, 여기, 여기.
아니야, 아니야, 내려와.
오우.
받아줄 사람 없다. 내려와, 내려와서 받아줘야지. 내려와서.
오, 민규! 나이스.
내가.
야!
나가, 나가, 나가.
뛰어.
앞에 있다.
한결, 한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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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 없어.
주환이 형.
내려와서 받아야 내려와.
아, 나이스.
야, 빨리 안 들어와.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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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힘이 없다. 힘이 없다.
오.
나이스.
뻥차.
아우.
자.
아, 수비 잘했다.
하늘아, 너 공격 나 수비, 수비야, 수비 너. 수비. 천천히 되잖아, 엉덩이.
어우, 끝까지. 어우, 지금 안 돼.
와.
나 녹색.
혜성아, 그래도 세 골이면 잘했다.
아,
달려, 달려, 달려.
그렇지.
올려, 안 뛰어, 너? 안 내려와.
오우. 아, 민규.
아래도 있어. 아, 가운데도 있고.
민규 수비 good. 어허.
아.
정우 왔다.
이해하지. 자.
아,
아, 잘했어. 손 막혀.
뒤로 줘도 돼.
어, 해.
그렇지.
옆으로, 옆으로.
그렇지.
불안하다, 지금.
그렇지.
어, 나이스.
나가, 나가, 나가.
그렇지, 한결이.
결아 잡아. 아이고.
자, 골킥. 자, 사 분 남은 사 분.
사 분.
아, nice. Nice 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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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렇지.
오, 있다.
그렇지.
어, 민규 좋아.
그렇지.
야.
오.
붙어, 붙어, 붙어.
나이스.
그렇지. 때려.
나이스 수비.
자, 중앙, 중앙.
어우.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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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laughs>
나이스. 가자. 와. 어휴.
수비 수비 수비. 하나 좀 내, 좀만 내려줘.
그렇지.
민규 나이스. 어우, 준이 오.
오.
민규 와우. 나이스.
어. <laughs>
나가 이지 거기 있지 말고. 자, 안 나와도 돼.
나이스 저기. 나이스.
올라가, 올라가. 오.
어, 나이스.
들어.
그다음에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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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석이한테 빼. 그렇지. 우석이 바로 차. 경기하지 말고.
나이스.
보셔야지.
민규 나이스. 예.
키 막 가야 되는데.
<laughs> 어우, 멋있는데?
자신감 있었구만.
왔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쳤어, 지쳤어.
와.
민우야 끝까지 붙어야 되는데.
와. 살려! 아! 아! 멋있었다. 잘했어, 잘했어.
오.
뺏어, 형들이 뺏어. 뛰어가야지, 뺏어. 뛰어가야지.
오.
자,
나이스.
던져, 빨리 던져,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슛!
가자.
누나 바로 해. 바로 해.
나이스.
자, 아웃. 던져, 던져. 마지막 공격이야, 마지막. 자.
다시.
다시, 다시,
우석이 다시, 우석이. 그렇지.
던지지 말고.
그리고.
결아, 거기 너무 멀어.
와, 소리.
옆에.
어.
수비, 수비, 수비.
야!
아, 잘했다.